야, 돈이 안 쏘냐? 자, 처맞을래? 게임 끝낼 때까지 돈에 천 원씩 싸라. 뒤지기 싫으면. 뭐지? 어쩌다 이렇게 된 거지? 잡았죠? 아 씨발! 아 잠깐만! 야! 얘 개새끼야! 어 잠깐만요! 어 이건 아니죠! 어 잠깐만! 뭐야! 아 이건 아니죠! 어 저... 씨발! 뭘 봐 개새끼야! 아 잠깐만! 이거 아니
제가 노비라서 그런데 차단과 깜상으로 인한 시너지가 있나요?
아니 잠깐만요! 네? 있지 않을까요? 아니, 아니 없어요. 아 잠깐만요. 이건 좀. 아 뭘 봐! 씨, 아니 아니 이건 좀 진짜 아니 아니 아 개버근데 이거? 아니 아니 이거 어떡함? 아니 이거 말이 돼요? 존나 쫓아오네. 뭐하냐 족밥년아. 어? 어 됐다. 된 거 아님? 어 잠깐 좆됐다 이거. 어 잠깐만 얘 어떡함! 야 얘 어떡함 이 새끼! 어! 얘 어떡함! 야 뭐, 와! 오! 야, 야 피했음! 어, 어, 뭐야, 잠깐만, 아, 잠깐만, 야, 야, 왜 안 차? 아, 야, 차는 거 뭐임? 야, 야, 얘 어떻게 차? 얘 차던데? 아, 밟아 죽이라고! 와! 아, 밟아 죽여! 도와줘! 야들아! 센스 뭐냐, 진짜? 미쳤는데, 이거? 아니, 불굴 되지 않은? 불굴 되지 않은 저거? 야, 아니, 야, 희생이야! 아니, 얘들아! 간만 보면 뒤진다, 이거! 간만 보면 뒤진다고! 데드 하드!
햄버거 세리머니 한번 해주니 감사합니다. 아, 고맙다. 어, 고마워. 감사합니다. 아, 감사합니다. 아, 감사합니다. 아, 살려달라고! 야! 니들만 목숨이냐? 막아줘! 아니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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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, 모릅니다, 게임. 게임 모릅니다. 아직 몰라요. 이거 나갈 수 있어요. 어, 잠깐, 아, 천천히 좀. 아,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어쩌면, 어쩌면, 진짜 어쩌면, 진짜 어쩌면. 감사합니다, 여러분. 진짜 감사합니다. 감, 제, 죄송합니다, 여러분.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저 때문에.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저 때문에. 아, 이게 무슨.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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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죄송합니다. 제가. 제, 제, 죄송.
알았어 아주.
들어와, 그러면. 들어와. 매운맛 보여줄 테니까. 어, 예. 어, 너무 좋아. 어, 거기 말고 거기 좀 왼쪽. 어, 어, 사랑의 클로덴. 어, 너무 좋아, 너무 좋아. 어, 너무 좋아. 어, 너무 좋아. 어, 존나 사랑해.